어떡하지? 중국이 수출을 안 한대. 이제 우린 망했어.
여러분, 중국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전 세계가 멈춘다는 거 아십니까? 농담이 아닙니다. 실제로 작년에 일어난 일이에요. 중국이 수출 중단 버튼을 눌렀습니다. 일주일 만에 도요타 공장 6곳이 멈췄어요. 독일 지멘스가 생산 중단했습니다. 미국 GM도 라인을 닫았고요. 이유가 뭘까요? 희토류. 희토류가 없으면 스마트폰도 못 만들고 전기차도 못 만들고 미사일도 못 쏩니다. 그런데 전 세계 희토류의 90%를 중국이 쥐고 있어요. 완전 독점입니다. 미국이 백기들 수밖에 없는 이유죠. 그런데 말입니다. 바로 그 순간 한국에 있는 회사 하나가 미국을 구하고 있었어요. 삼성이요? 아닙니다. 현대차요? 아니에요. LG, SK 다 아닙니다. 여러분 아마 처음 들어보실 겁니다. 울산에 있는 고려아연이라는 회사예요. 이 회사에 미국이 10조 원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미국 정부가 직접 주식까지 사겠다고 나섰어요. 한국 기업 주식을요? 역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소름 돋는 게 있어요. 불과 석 달 전에 중국 돈이 이 회사를 삼키려고 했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막아낸 거예요. 만약 넘어갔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미국은 끝장났을 겁니다. 오늘 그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까발리겠습니다. 잠깐. 도요타 공장이 멈춘 그날을 다시 한번 볼까요? 작년 1월 23일 목요일 오전 9시 아이치현 도요타 시공장 조립 라인이 천천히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로봇팔이 멈췄어요. 컨베이어 벨트가 섰고요. 현장 관리자가 본사에 전화했습니다. 부품이 안 들어왔다고요? 무슨 부품이요? 전기차 모터에 들어가는 네오디뮴 자석이었어요. 이게 없으면 모터가 안 돕니다. 전기차를 못 만드는 거죠. 재고가 얼마나 남았냐고요? 사흘치. 그 사흘이 지나면 공장 전체가 멈춥니다. 2,500명의 노동자가 할 일이 없어지는 거예요. 오후 2시 도요타 본사 긴급 회의가 열렸습니다. 임원 15명이 모였어요. 대안이 있냐고 물었습니다. 없었어요. 네오디뮴은 중국에서 90%가 옵니다. 중국이 수출을 막으면 다른 나라에서 구할 방법이 없어요. 그날 도요타 주가가 4% 떨어졌습니다. 시가총액으로 따지면 12조 원이 하루 만에 날아간 거예요. 일주일 뒤 파나소닉 오사카 본사 텔레비전 생산 라인이 멈췄습니다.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유로퓸이 떨어진 거예요. 소니 도쿄 본사 카메라 렌즈 생산이 중단됐어요. 란타넘이 없어서. 독일 뮌헨 지멘스가 풍력 발전기 생산을 멈췄습니다. 디스프로슘이 필요한데 재고가 바닥났거든요. 이게 다 같은 날 터진 겁니다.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중국이 계획적으로 한 거예요. 1월 20일 중국 상무부가 공지를 하나 올렸습니다. 비우호국에 대한 희토류 수출 심사 강화. 말은 심사 강화지만 사실상 금수 조치죠. 타깃은 일본, 한국, 미국, 유럽, 중국을 압박하는 나라들 전부였어요. 일단 희토류가 뭔지부터 확실히 알아야 해요. 한마디로 말씀드릴게요. 이거 없으면 문명이 멈춥니다. 과장 아니에요. 희토류는 17가지 금속을 말합니다. 란타넘, 세륨, 프라세오디뮴, 네오디뮴. 발음도 어렵죠? 근데 이게 전부 필수예요. 여러분 손에 든 스마트폰부터 시작합시다. 화면이 켜지는 거 보이시죠? 유로퓸이라는 희토류가 빛을 내는 겁니다. 화면이 색깔을 표현하는 건요, 터빈 덕분이에요. 진동이 울리는 건 네오디뮴 자석 때문입니다. 스피커에서 소리가 나오는 것도 네오디뮴이고요. 카메라 렌즈가 선명한 건 란타넘이 들어가서예요. 한 대에 희토류가 얼마나 들어갈까요? 약 30g입니다. 적다고요? 스마트폰이 전 세계에서 1년에 15억 대 팔려요. 곱하면 4만 5천 톤입니다. 엄청난 양이죠. 스마트폰 없는 세상. 상상이 되십니까? 안 되죠. 그게 다 희토류 덕분입니다. 전기차는 더 심각해요. 전기차 한 대에 희토류가 6kg 들어갑니다. 주로 어디에 쓰이냐고요? 모터예요. 전기차 모터는 네오디뮴 자석으로 돌아갑니다. 이 자석이 없으면 모터가 힘을 못 내거든요. 배터리에도 리튬이랑 같이 코발트, 니켈이 들어가는데 여기에도 희토류가 필요해요. 테슬라 모델 3 한 대 만드는데 네오디뮴이 7kg 필요합니다. 테슬라가 1년에 150만 대를 만들어요. 계산해 봅시다. 1050톤이 필요한 겁니다. 전 세계 전기차 판매량은요, 1년에 1000만 대예요. 곱하면 7만 톤. 이게 없으면 전기차 산업이 통째로 멈춥니다. 풍력 발전은 더 무섭습니다. 대형 풍력 터빈 하나에 희토류가 600kg 들어가요. 왜 이렇게 많냐고요? 터빈이 크거든요. 날개 하나 길이가 50m예요. 이게 돌아가려면 엄청 강력한 자석이 필요합니다. 네오디뮴 자석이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독일이 탄소 중립하겠다고 했잖아요. 풍력 발전소를 수천 개 지으려고 합니다. 한 개에 600kg이면 1000개면요? 600톤이에요. 중국이 이걸 안 주면 독일은 탄소 중립을 못합니다. 환경 정책이 통째로 무너지는 거예요. 군사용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미국의 F-22 랩터 전투기 한 대 만드는데 희토류가 400kg 들어갑니다. 어디에 쓰이냐고요?
엔진, 레이더, 항법장치, 통신장비 전부 희토류 덩어리예요. 엔진이 고온을 견디려면 이트륨이 필요하고 레이더가 정확하려면 유로퓸이 들어가야 합니다. 토마호크 미사일 하나에는 3kg이 들어가요. 미사일이 목표물을 찾아가는 유도장치에 사마륨, 네오디뮴이 필수거든요. 이지스함 한 척에는 2000kg이 필요합니다. 레이더 시스템이 워낙 크니까요. 야간 투시경에는 게르마늄이 들어가고 레이저 유도장치에는 이트륨이 필요해요. 미국이 1년에 무기를 얼마나 만들까요? 전투기 100대, 미사일 수천 발, 군함 10척. 계산하면 희토류가 수백 톤 필요합니다. 중국이 이걸 끊으면요. 미국은 전쟁도 못하는 겁니다. 국방부가 패닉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럼 희토류는 중국에만 있냐고요? 아닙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도 있고 호주에도 있고 캐나다에도 있어요. 브라질, 인도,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도 많습니다. 실제로 매장량으로 따지면 중국이 30%밖에 안 돼요. 그런데 왜 90%를 중국이 생산하냐고요? 답은 간단합니다. 더러운 일을 중국만 감시했기 때문이에요. 희토류를 캐는 건 쉬워요. 땅 파면 나옵니다. 문제는 재련이에요. 캔 돌을 쓸 수 있는 금속으로 만드는 과정. 여기서 지옥이 펼쳐집니다. 황산을 씁니다. 불산을 쓰고요. 황산도 씁니다. 이게 물과 섞이면 맹독성 폐수가 돼요. 토륨이라는 방사성 물질도 나옵니다. 우라늄도 같이 나와요. 1톤의 희토류를 재련하면 폐수가 2,000톤 나옵니다. 폐수 처리 비용이요? 톤당 100만 원이에요. 2,000톤이면 20억 원입니다. 1톤 만드는데 20억 원이 드는 거예요. 이게 돈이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선진국들이 다 포기한 겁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 마운틴 패스라는 광산이 있었어요. 1980년대에는 세계 최대 희토류 생산지였습니다. 전 세계 물량의 60%를 여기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1998년 파이프가 터졌습니다. 폐수 600톤이 흘러나왔어요. 근처 강이 오염됐습니다. 주민들이 집단 소송을 걸었어요. 암 발병률이 3배 올랐다고요. 아이들이 백혈병에 걸렸고 노인들이 폐암으로 죽었습니다. 법원이 거액의 배상금을 명령했어요. 2002년 광산이 문을 닫았습니다. 파산한 거죠. 미국은 그 이후로 희토류 재련을 안 합니다. 못하는 거예요. 일본도 마찬가지였어요. 혼슈 북부에 재련소가 있었는데 1998년에 폐쇄됐습니다. 주민 반대 때문이에요. 프랑스도 1999년에 재련소를 닫았고 독일도 2000년에 손을 놨습니다. 이유는 전부 똑같아요. 환경오염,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못하는 겁니다. 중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환경을 희생했어요. 내몽고 바오터우시를 가보세요. 여기에 세계 최대 희토류 재련단지가 있습니다. 바오터우 철강이라는 회사가 운영하는데 1년에 희토류를 10만 톤 생산해요. 전 세계 물량의 70%입니다. 재련소 옆에 인공호수가 있어요. 이름은 바이위너바오. 직역하면 흰구름 호수인데 실제로는 새까맣습니다. 재련 과정에서 나온 폐수를 버리는 곳이거든요. 크기가 10제곱킬로미터예요. 여의도가 2.9제곱킬로미터니까 5배 크기입니다. 위성사진으로 보면 거대한 검은 점이 찍혀 있어요. 이 호수 주변에 사는 주민이 5만 명입니다. 2015년 중국 환경단체가 조사를 했어요. 주민 3천 명을 검사했더니 암 발병률이 전국 평균의 5배였습니다. 폐암, 위암, 간암. 특히 폐암이 심각했어요. 공기 중에 방사성 분진이 떠다니거든요. 기형아 출생률도 2배였어요. 손가락이 6개인 아이, 입천장이 갈라진 아이. 마을 학교에 가면 이런 아이들이 수두룩합니다. 가축도 떼죽음을 당했어요. 소가 새끼를 못 낳고 양이 털이 빠집니다. 농작물도 제대로 안 자라요. 땅이 오염됐거든요. 중국 정부가 보상을 했냐고요? 했습니다. 1가구당 2천만 원 줬어요. 그리고 마을을 통째로 이주시켰습니다. 5만 명을 다른 곳으로 옮긴 거죠. 호수는 그대로 놔뒀습니다. 폐수는 계속 버려지고 있어요. 이게 중국식 해결 방법입니다. 중국은 이런 식으로 40년을 밀어붙였어요. 1980년대부터 시작했습니다. 덩샤오핑이 말했어요. 중동에는 석유가 있고 중국에는 희토류가 있다. 전략 자원으로 키우라. 그래서 국가가 밀어줬습니다. 환경 규제를 풀어줬고 토지를 싸게 줬어요. 세금도 깎아줬습니다. 결과가 뭡니까? 1990년 중국의 희토류 생산량은 전 세계의 20%였어요. 2000년에는 50%로 올라갔습니다. 2010년에는 90%를 넘어섰어요. 완전 독점이죠. 전 세계가 중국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겁니다. 실제로 중국이 이걸 무기로 쓴 적이 있습니다. 2010년 9월 7일 센카쿠 열도 근처 바다에서 중국 어선이 일본 해상보안청 순시선과 충돌했어요. 일본이 중국인 선장을 체포했습니다. 중국이 발칵 뒤집혔어요. 즉시 석방하라고 했습니다. 일본이 거절했죠. 9월 23일 중국 상무부가 발표를 합니다. 일본에 대한 희토류 수출을 잠정 중단한다. 세관에서 통관을 막기 시작했어요. 일본으로 가는 희토류 컨테이너가 항구에 쌓였습니다. 일본 기업들이 패닉에 빠졌어요. 당시 일본은 희토류의 90%를 중국에서 수입했습니다. 재고가 얼마나 있었냐고요? 한 달치. 한 달이 지나면 공장이 멈추는 겁니다. 도요타, 닛산, 혼다, 파나소닉, 소니, 샤프. 일본을 먹여 살리는 회사들이 전부 위기에 빠진 거예요. 일본 정부가 급히 움직였습니다. 총리가 직접 나섰어요. 호주, 캐나다, 인도를 찾아다니며 희토류를 구하려고 했습니다. 없었어요. 재련 능력이 없으니까요. 결국 3주가 지난 9월 24일 일본이 백기를 들었습니다. 중국인 선장을 석방한 거예요. 중국은 즉시 수출을 재개했습니다. 목적을 달성한 거죠. 희토류 하나로 일본을 굴복시킨 겁니다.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어요. 중국이 이걸 무기로 쓸 수 있다는 게 증명된 거거든요. 미국도 겁에 질렸습니다. 다음은 우리 차례일 수 있다. 그리고 작년 1월 또 터졌어요. 이번에는 더 강력했습니다. 중국이 일본만이 아니라 한국, 미국, 유럽 전체를 타깃으로 삼았거든요. 이유는 반도체 제재였어요. 미국이 중국 반도체 기업에 대한 수출을 금지했습니다. 중국이 바로 보복한 거예요. 1월 20일 중국 상무부 공지. 비우호국에 대한 희토류 수출 심사 강화. 사실상 금수 조치죠. 일주일 만에 전 세계 공장이 멈추기 시작했습니다. 도요타, 파나소닉, 소니, 지멘스, 필립스, 제너럴 모터스, 포드. 도미노처럼 무너진 거예요. 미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국가안보회의가 긴급 소집됐어요. 대통령이 물었습니다. 대안이 있냐? 국방장관이 고개를 저었어요. 에너지 장관도 마찬가지였고요. 상무장관이 보고서를 한 장 올렸습니다. 제목은 이거였어요. 한국에 희망이 있다. 보고서에는 한국 기업 하나가 언급돼 있었습니다. 고려아연. 국방부 고위 관료들이 처음 듣는 이름이었어요. 이 회사가 뭐 하는 데인데요? 금속 재련 회사입니다. 희토류를 직접 캐진 않아요. 근데 재련 기술이 있다는 겁니다. 중국을 제외하고 세계에서 유일하게요. 자, 이제 고려아연 이야기를 해야 할 시간입니다. 이 회사는 광산 회사가 아닙니다. 금속 재련 회사예요. 아연, 납, 구리, 금, 은 이런 금속들을 만들어요. 그런데 희토류는 왜 나왔냐고요? 답은 기술에 있습니다. 고려아연은 세계에서 가장 까다로운 금속 재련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어떻게 까다로우냐고요? 폐전자제품에서 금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버려진 스마트폰, 컴퓨터, 가전제품. 여기에는 미량의 금, 은, 구리가 들어있거든요. 너무 적어서 보통은 그냥 버립니다. 고려아연은 이걸 모아서 금속으로 만들어요. 1톤의 폐 휴대폰에서 300g의 금을 뽑아냅니다. 일반 금광에서 1톤을 캐면 금이 5g 나와요. 폐휴대폰이 금광보다 60배 효율이 높은 겁니다. 이게 바로 도시광산 기술이에요. 그런데 이 기술이 희토류와 무슨 상관이냐고요? 핵심은 화학 분리 기술입니다. 금속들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해서 분리하기가 엄청 어려워요. 특히 희토류는 17가지가 다 붙어 있거든요. 이걸 하나하나 떼어내려면 고도의 화학 공정이 필요합니다. 고려아연은 50년 동안 이 기술을 갈고 닦았어요. 습식 재련이라는 방법을 씁니다. 중국처럼 고온에서 태우는 게 아니라 화학 용액으로 녹여서 분리하는 거예요. 온도가 낮으니까 에너지도 적게 들고 오염물질도 적게 나옵니다. 효율은 더 높고요. 구체적으로 얼마나 높으냐고요? 중국 재련소의 회수율은 평균 85%예요. 100톤을 넣으면 85톤이 금속이 되고 15톤은 버리는 겁니다. 고려아연은 98%예요. 겨우 3% 차이 아니냐고요?
이 3%가 엄청난 겁니다. 연간 10만 톤을 처리한다고 쳐봅시다. 3%면 3,000톤이에요. 3,000톤의 금속을 더 건져내는 겁니다. 돈으로 따지면 수백억 원 차이가 나요. 환경으로 따지면 3,000톤의 폐기물을 줄이는 거고요. 이게 기술력의 차이입니다. 미국이 고려아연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첫째, 환경을 파괴하지 않고 재련할 수 있다. 둘째, 효율이 세계 최고 수준이다. 셋째, 이미 검증된 기술이다. 넷째, 중국이 아니다. 이 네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회사가 전 세계에 고려아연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미국이 찾아왔을 때 고려아연은 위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2024년 9월 MBK 파트너스라는 사모펀드가 영풍이라는 회사와 손잡고 고려아연을 인수하겠다고 나섰어요. 적대적 M&A였습니다. 경영진을 갈아치우고 회사를 통째로 삼키겠다는 거였죠. 문제는 MBK 파트너스의 뒤에 누가 있느냐는 겁니다. 투자자 명단을 보면 중국 투자공사가 있어요. 중국 정부의 국부펀드입니다. 비중이 4%, 금액으로는 4천억 원. 적다고요? 아닙니다. 중국이 왜 한국의 재련회사 사모펀드에 투자했을까요? 그냥 돈 벌려고요? 말이 안 되죠. 미국 정보기관이 이걸 포착했어요. 중국이 우회적으로 고려아연을 장악하려 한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만약 MBK가 고려아연을 인수하면 중국이 간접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희토류 재련 기술이 중국으로 넘어갈 위험이 있었습니다. 미국 하원 외교위원회 위원장이 직접 나섰어요. 상무부 장관한테 서한을 보내십니다. 고려아연 인수를 막아야 한다. 한국 정부에 압력을 넣으라. 미국 의원이 한국 기업권에 개입한 겁니다. 그만큼 절박했어요. 한국 정부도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가 인수심사에 착수했어요. 금융감독원이 펀드 자금 출처를 조사했습니다. 국회에서도 질의가 나왔어요. 전략 자산을 외국 자본에 넘길 거냐. 여야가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국민들이 나선 거예요. 온라인 커뮤니티가 들끓었습니다. 고려아연 주식을 사자. 중국한테 넘길 수 없다. 개인 투자자들이 1주, 10주씩 사모았어요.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한 달 만에 30% 올랐어요. 한 개인 투자자는 5천만 원어치를 샀습니다. 이유를 물으니까 이렇게 답했어요. 삼성도 현대차도 중요하지만 고려아연 같은 회사가 진짜 중요하다. 50년 쌓은 기술을 중국한테 넘길 수 없다. 이게 진짜 애국 아니겠습니까? 바로 그때 미국이 들어왔습니다. 2025년 12월 미국 상무부, 국방부, 에너지부 세 개 부처가 동시에 울산에 나타났어요. 제안은 간단했습니다. 미국에 공장 지어달라. 돈은 우리가 댄다. 얼마요?
10조 5천억 원입니다. 고려아연이 내는 돈은 1조 원뿐이에요. 나머지는 미국 정부가 댑니다. 3조 원은 직접 주고 6조 5천억 원은 은행 대출인데 정부가 보증을 서요. 사실상 공짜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미국 정부가 고려아연 주식을 사겠다는 겁니다. 7%를요. 미국 정부가 한국 기업 주주가 된다고요? 처음 듣죠? 맞습니다. 역사상 처음이에요. 미국 정부는 미국 기업 주식도 안 사거든요. 애플도 안 사고 테슬라도 안 삽니다. 그런데 한국 회사 주식을 산다. 왜일까요? 확실하게 묶어두려는 겁니다. 중국이 절대 못 건드리게요. 2025년 12월 15일 미국 테네시주 클락스빌에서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부지 면적 33만 제곱미터, 여의도의 절반 크기예요. 연간 생산 목표는 아연 15만 톤, 희소금속 6천 톤. 특히 희소금속이 중요합니다. 희소금속에는 인듐, 게르마늄, 안티모니가 포함돼요. 인듐은 디스플레이와 태양광 패널에 들어가고 게르마늄은 적외선 센서와 광섬유에 쓰입니다. 안티모니는 총알과 배터리 난연제에 필요해요. 현재 이 세 가지 모두 중국이 세계 생산의 70% 이상을 차지합니다. 클락스빌 제련소가 완공되면 미국의 인듐 수요 30%를 충당할 수 있어요. 게르마늄은 20%, 안티모니는 15%. 중국 의존도를 단숨에 낮추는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숨통이 트이는 거예요. 완공 예정은 2027년 6월입니다. 공사기간 2년 반. 보통 제련소는 3년에서 4년 걸리는데 절반으로 줄인 거예요. 미국이 얼마나 급한지 알 수 있죠. 2027년 하반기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가면 2028년에는 연간 목표 생산량을 채울 계획입니다. 그런데 고려아연은 어떻게 이 기술을 갖게 된 걸까요? 한국은 광물도 없는 나라인데요. 50년 전으로 돌아가 봅시다. 1974년 한국은 가난했어요. 1인당 국민소득이 600달러였습니다. 한 사업가가 결정을 내렸습니다. 제련소를 짓겠다. 주변이 다 말렸어요. 미쳤냐고. 한국의 광물이 어디 있냐고. 선진국도 못하는 걸 왜 하냐고. 세계은행도 보고서에 썼습니다. 한국은 경쟁력 없다. 근데 그는 밀어붙였어요. 돈이 없었습니다. 외국 은행들이 대출을 거절했어요. 그래서 부품을 따로따로 사서 직접 조립했습니다. 1978년 울산에 제련소가 완공됐어요. 첫 해 품질은 형편없었습니다. 회수율이 80%밖에 안 됐어요. 경쟁사들이 비웃었죠. 한국이 제련을 한다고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10년, 20년, 30년 묵묵히 기술을 쌓았어요. 1993년 새로운 공법을 도입했습니다. 회수율이 95%로 올랐어요. 2000년 슬래그 재처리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98% 달성. 2018년 세계은 생산 1위를 달성했습니다. 50년이 지난 지금 아연, 납, 은 모두 세계 탑3 안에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25년간 단 한 번도 적자를 낸 적이 없습니다. 100분기 연속 흑자예요. 금융위기 때도 흑자, 코로나 때도 흑자. 매출은 15조 원이 넘고 영업이익률은 15%를 유지합니다. 제조업 중에서 이런 회사가 몇 개나 될까요? 그런데 작년에 거의 넘어갈 뻔했어요. 중국 돈이 달려들었거든요. 만약 넘어갔으면요? 50년 기술이 중국으로 갔을 겁니다. 미국은 대안을 잃었을 거고요. 다행히 막아냈습니다. 국민들이 나섰고 정부가 움직였고 미국이 도왔어요. 2025년 12월 24일 법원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MBK의 인수 시도를 기각한다. 고려아연의 미국 투자는 국가 전략적 가치가 있다. 법원이 공식 인정한 겁니다. 그날 주가가 10% 올랐어요. 개인 투자자들이 환호했습니다. 지켰다. 우리가 지켰다. 자, 이제 뭐가 벌어지고 있는지 보입니까? 세계가 재편되고 있어요. 중국 독점 시대가 끝나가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일본이 모두 중국 의존도를 낮추려고 필사적이에요. 문제는 대안이 없다는 거였죠. 그런데 한국이 있습니다. 반도체는 삼성, SK, 배터리는 LG, 삼성 SDI, 디스플레이는 LG 디스플레이, 조선은 현대중공업, 그리고 이제 희토류는 고려아연. 한국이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유일한 나라로 떠오르고 있는 겁니다. 왜 한국일까요? 기술이 있어서, 환경을 지킬 수 있어서, 믿을 수 있어서, 그리고 50년을 묵묵히 쌓아왔기 때문입니다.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에요. 수십 년의 땀이 지금 빛을 보는 겁니다. 2027년 미국 테네시에 고려아연 제련소가 문을 엽니다. 연간 희소금속 6,000톤 생산, 미국의 인디움 수요 30%를 충당해요. 중국 독점에 처음으로 균열이 가는 겁니다. 2028년이면 미국 자급률이 20% 올라갑니다. 2030년에는 30%까지 올라가요. 그럼 중국은요? 협상 카드를 잃는 겁니다. 더 이상 희토류로 협박 못해요. 물론 중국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다른 무기를 찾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균형이 맞춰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한국이 그 중심에 있습니다. 50년 전 아무도 몰랐던 회사가 지금은 미국이 10조를 들고 찾아오는 회사가 됐어요. 미국 정부가 직접 주주가 되는 회사, 국방부가 예산을 대는 회사, 이게 한국 제조업의 힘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기억하십시오. 준비한 자가 기회를 잡습니다. 고려아연은 50년을 준비했어요. 처음 10년은 적자였습니다. 20년이 지나서야 궤도에 올랐어요. 50년이 지난 지금 세계가 찾아오는 겁니다. 당장 결과가 안 나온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묵묵히 쌓으십시오. 기술이든 지식이든 경험이든 시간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한국이 그걸 증명했어요. 자원도 없고 땅도 좁은 나라가 기술로 세계 중심에 섰습니다. 다음 50년은 어떻게 될까요?
그건 지금 우리가 무엇을 쌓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고려아연의 이야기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에요. 한국 제조업의 새로운 50년이 지금 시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사이다 경제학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